바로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미라마에서 시작하는데 사운드가 나오지 않고 있네요. 뭐 사운드가 안 난다 그러면은 뭐 제가 뭐 입으로라도 소리를 내겠습니다. 자, 일단은 비행기의 모습 좌측 상단에서 좌측 중앙에서 우측 하단으로 내려가는 그런 상황이고요. 아, 로얄워커 감독이시고요. 네, 로얄워커 화이팅! 아, 저도 화이팅! 일단 로얄워커 팀한테 어떻게 조금 양해의 말씀을 구하긴 했는데 일단 엄청나게 잘해주는 모습. 진짜 어제 나왔으면은 진짜 잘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뭐 감독님이 있어서 제가 그런 말을 하는 게 맞긴 하지만 만약에 제가 어제까지 참여했다 그러면은 조금 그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만약에 MPL 시즌2나 뭐 좋은 대회 있으면은 거기서도 좋은 모습을 기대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이죠. 내일까지 MPL이 끝나고 이제 수요일이랑 목요일날에 또 경기가 있는데 그 대회도 같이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목소리 톤이 너무 좋으세요. 계좌번호 부르세요 일단. 너무 좋습니다. 자, 로얄워커 감독님, 야, 로얄워커 제가 좋아하는 이유 인성들이 됐더라고요, 선수분들이. 자, 김수영 화이팅. 자, 일단은 뭐 김수영 선수, 수영 선수도 엄청나게 잘해주고 있죠. 노네임 팀에. 아, 목소리 톤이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 재롱님도 같이 오셔가지고 게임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 모습을 보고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아, 이거 다른 이름으로요. 자, 아카시아 조랄하지 말고 잘하자. 잘해야지요. 자, 수요일날에는 저희가 스쿼드 대회가 있으니까 같이 참여해 주셔가지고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10번 상황 바로 보겠습니다. 네임레스. 아, UNC가 아니라 다른 팀이고요. 아, 그럼 팀명을 바로 확인해가지고 말씀해 주시면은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루크 잘하자. 자, 루크 선수, 루크 코리아 선수죠. 자, 그러면서 위쪽 상황 이니시가 펼쳐지게 되었는데 그 부분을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UNP 스텔라 14번 팀이죠. AST 테일. 자, 리에시. 자, 후니 선수를 일단 처리해버리는 모습. 자, 14번 팀 보여달라 해가지고 옵저버가 뭐 타이밍 좋게 보여드리긴 했는데 좀 안타까운 상황이 보여지게 되었죠. 자, 이건 우리끼리만 아는 비밀입니다. 이 선수들이 이거를 보기 전까지는 잠깐 우리가 잘했어? 고생했어. 그래? 그래. 이렇게 말해주는 걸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11번 팀이죠. XN팀의 선수들도 점점 처리가 되는 상황을 보여주게 되었고요.
top 10 상황일 때 공중에서 잡아주시는 것보다 1인칭 시점에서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꼭 전달해 놓겠습니다. 자, <laughs> 막타코리아 선수 안타깝네요. 아, 진행 엄청 잘하시네. 아, 감사합니다. 아, 제가 이런 말을 읽어드리는 이유가 제가 좋기 때문에 읽어드리는 건데, 자, 그런 상황에서도 지금 하이레 선수가 막타코리아 선수를 기절을 시켜버렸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뭐 뇌정지가 오긴 하는데 팀조랄 상황. 아, delay는 뭐 인게임 지금 옵저버가 저한테 넘겨주는 상황이 5분 정도의 delay가 있고요. 저도 지금 일단은 바로 할 때 이 부분에 대해서 2, 3초의 delay가 있습니다. 거의 없다시피 하는 거죠. 자, 마커 기절 하이렌 선수 잡아냈습니다만 여기서 끝까지 잡아내야겠죠. 자, 여기서 창윤! 자, 창윤 선수 잡았고 루가 선수까지 잡았습니다. 자, 태민 선수 확실하게 킬. 자, 확실하게 제대로 잡았기 때문에 막타코리아 선수도 지금 엄청나게 잘 잡았죠. 자, 창윤코리아 선수 킬까지 연결. 자, 이제 혼자 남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수의 인원을 한 번에 상당하기가 많이 힘들 겁니다. 근데 지금 한 팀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진입하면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었는데 저기에서 마커 선수를 살리겠죠. 살리면은 이거 가능성 엄청나게 낮아지게 됩니다. 7번 팀. 7번 팀에 대항하는 게 너무 힘들어질 수 있어요. 자, MSL. 조금 더 빨리 진행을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페카도의 승리는 누가 가져가게 될 것인가가 제일 중요한데 다른 팀을 보게 되네요. 아, 히렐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꼭 다음에 집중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페카도의 상황은 확실하게 마무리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지금 AST 프리 선수 보고 있습니다. AST 윙스팀. 자, 시리아 선수 일단 정면에 있고요. KPM. 자, 일단 마무리가 되지 않았고요. 일단은 서로 견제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C10? 아이고, 여기서 마커 선수가 결국 막타코리아 선수까지 잡아내게 되면서 여기서 마무리. 자, 그래도 일단 여기서 기절한 선수가 있기 때문에 뭐 1대4 12번 팀이죠. 데이브레이크. 자, 차량을 터뜨리려고 준비 중이고요. 여기서 킬까지 연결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데미지 입었습니다만 일단 처리가 되지 않았고요. 자, 이러면은 1당 100이라는 수식어가 붙게 되겠죠, 자연스럽게. 자, 일단 연막. 확실하게 킬 연결. 자, 밑에 쪽 살린 거를 확인했을 겁니다. 자, 여기서 데미지. 어우! 야, 1대4 엑스트라! 이거 누군가요? 데이브레이크!
자, 총알 장전. 자, 마무리. 자, 저기 지금 뒤에 있는 거 확인. 딱 나왔으면 좋겠다. 딱 한 대만 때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일단은 덕김 선수 잡아내게 되었고요. 자, 눈감아. 자, 눈감아 선수까지 잡아내었습니다. 자, 12번 팀 지금 백업하기 확실하게 왔습니다. 자, 마무리까지 시켜주고요. 자, 2번 유니크 코리아. 자, 일단은 멀리서 데미지를 크게 크게 넣지 못하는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데미지를 주고 있다는 거에 염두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자, 2번 팀 모습을 보고 계셨습니다. 팀 오속. 자, 지금은 AST 윙스팀. 자, 1번부터 8번 팀 같은 경우에는 오늘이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지금 엄청나게 집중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되겠죠. 대회는 역시 플레이도넛 스크림은 데일리 스크림에서 아마추어에서 프로까지 모두 참여 가능합니다. 자, 데일리 스크림에서 같이 해주고 대회는 저희 대회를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해설을 하는 캐스터 윤호입니다. 자, 일단은 밤눈 선수 견제 어느 정도 들어간 상황이고요. 자, 일단은 2번 팀 이니시 상황도 계속해서 펼쳐지고 있긴 한데 7번 팀과 대적을 하고 있죠. MSL 그리고 오속. 뭐 같이 홍보하면은 좋은 거죠. 데일리 스크림이나 뭐 저희 뭐 MPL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같이 흥했으면 좋겠다 이거죠. 플레이도넛 같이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방진 선수 일단 AST 윙스팀 뒤쪽으로 조금 자리를 잡는 상황인데 이거 조금만 더 있으면 KPM한테 사정거리가 닿지 않을까. 자, 어그로. 자, 어그로 쿠당탕탕탕. 자, 리젠 페루시. 자, 시리어 선수. 자, KPM. 자, 그러면서 일단은 phase가 1분 12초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 데일리는 언제나 개방되어 있습니다. 개방되어 있으니까 언제든지 가셔가지고 뭐 펍지를 즐기시는 분, 뭐 배틀그라운드를 즐기시는 분 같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UMP 스텔라. 자, 14번 팀이죠. AST 테일. 자, 일단은 현재 1등을 달리고 있는 팀 큐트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근데 조금 상황이 다른 게 뭐냐면은 그전에는 조금 1페이지가 마무리되기 전에 선수들의 모습이 어느 정도 보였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는 14팀 그리고 50명의 생존자가 남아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인원들 조금 빠른 이니시를 걸고 싸움이 빠르게 처리가 되지 않고 있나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아렌트, 자, KPM, 자, 방진, 자, 스카리. 자, 한 번 더 지도가 표시된 구역에서 경기가 진행되고 서클 상황 줄어들게 됩니다. 현재는 3라운드고요. 4라운드 에란겔이 마지막 맵이 되겠습니다. 자, 견제 마커. 자, 일단은 견제를 계속해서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정호 선수 일단 잘 들어갔고요. 7번 팀 MSL. 자, 인큐. 자, 노네임 팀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안쪽으로 들어가고 일단 자기장 안쪽에 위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뭐 서클 한가운데로 들어가는 게 제일 좋기야 하겠지만 뭐 쉽게 들어갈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천천히 집중을 해가지고 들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서클 구역 제한되는 부분 30초 남았습니다. 자, 이 페이지, 야, 이렇게 줄어들게 되는데 나이트 팀, 자, 디벨롭 선수를 잡아내게 되었습니다. 자, 시안스. 자, 견제하는 팀들이 엄청나게 많죠. 지금 9번 팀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원펀치 쓰리파콘. 자, 지빈이. 자, 지빈이 선수 반응 속도 엄청나게 좋습니다. 그러면서 정훈 선수가 스텔라 선수를 기절. 자, 수류탄으로. 자, 수류탄으로 기절했다는 것 자체는 조금, 아, 이거 딱 한 대만 더 잡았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 와중에 7번 팀 여기서 마무리. MSL 팀. 그렇죠. 게임의 템포가 조금 엄청나게 빠른 상황이기도 하고요. 지금 현재 13팀 46명의 선수가 남아있습니다. 팀들이 점점 추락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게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자, 개인적으로 응원하는 선수는 말하면 안 되겠죠. 뭐 어떻게 보면 펜파 중계 막 그런 얘기가 나오게 되지 않을까. 아, 야구 해설이요? <laughs> 감사합니다, 댕댕이님. 자, 스카리.
야구 중계라. 야구로 좋아하신다 그러면은 칭찬으로 받아들이고, 야구로 안 좋아하신다 그러면은 제가 나쁜 말로 받아들이면 되는 거죠. 아우, 감사합니다. 아, 제 목소리 말씀하시는 거죠? 계좌번호가 어떻게 되십니까? <laughs> 자, 장난이고요. 자, 어쨌든 이 페이지가 마무리되기 40초 전. 이제 거의 다 마무리가 된 상황들이 많이 나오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팀들 그리고 나머지 서클에 대해서 이동하는 순간, 그 이후의 순간들이 조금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스카리. 자, 클로즈 A 선수를 기절. 자, 근데 이건 어쩔 수가 없죠. 바로 킬 올라가게 됩니다. 자, 수류탄까지 사용하는 모습. 자, 지금 9번 팀 맥스웰 페어 그리고 커피캔디 선수. <laughs> 아이, 뒷거래라니요. 아, 뒷거래. 누가 뒷거래 합니까? 아, 저는 모르겠는데. <laughs> 자, 그러면서 일단은 서클 형성이 한 번 더 되었고요. 자, 일단 몬테뉴. 자, 에너지 드링크 마시는 소리를 들으시면은 엄청나게 마시고 싶지 않습니까? 저도 한번 마시겠습니다. 시원하네. 자, 어쨌든 지금 자, 몽테뉴보에서도 일단은 뭐 있던 선수들이 일단은 안쪽으로 들어오는 상황이고요. 자, 2번 팀 티모속 오동 선수의 화면입니다. 자, 견제 계속해서 해주고 있고요. 목구멍 열고 마시는 정도죠, 저 정도면. <laughs> 자, 그런 상황에서 일단은 에너지 드링크 마신 선수들은 엄청나게 많네요. 자, 그런 상황에서 산호 선수를 잡아낸 옥동자 선수. 엄청 먼 거리인데도 데미지가 크게 들어갔고, 여기서 데미지가 한 번 더 RK 선수까지 눕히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 12번 팀이 갑자기 무너지게 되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어요. 데이브레이크. 자, 지금 산호 선수까지 잡아내려고 엄청나게 멀리서 제로 선수가 킬. 결국은 잡아내었고요. 와, 엄청 무섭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서 시안스. 자, 원펀치 쓰리팝콘 팀. 일단은 자기장이 형성이 된 부분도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와, 지금 일단은 3페이지는 아마 소모전, 총알 소모전으로 가는 게 조금 맞는 방향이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일단 선수들이 자기장 마무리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견제를 하면서 손실이 점점 나는 상황을 예측을 하겠습니다. 어차피 제가 예측한다 해가지고 그렇게 맞는 상황이 많이 나오진 않아요. 아니면 맞는 거고요. 자, 그러면서 밤눈! 실수만 하지 않으면 돼요. 자, 일단은 핀 뽑고 멀리 던집니다. 자, 지빈이.
자, 지빈이 선수 일단은 반대쪽을 보고 있었는데 일단은 커피 오피스 팀하고 보고 있었습니다. 자, 옥동자 선수가 일단은 바로 킬까지 내게 되었습니다. 다시 보기 가능합니다. 이거 끝나고 다시 보기 하시면 돼요. 자, 일단은 팬키. 자, 지금 자, 눈회이. 자, 멀리서 솔테. 자, 노려줘야 되는데 일단은 견제를 해주는 것만으로도 일단은 큰 이득. 자, 그렇다 해서 손실을 가져가면은 조금 많이 힘들겠죠. 일단 집안에 계속해서 대기하는 모습입니다. 근데 하지만 자기장 바깥쪽이라는 거, 서클 안쪽으로 들어가려면 이제 판단을 해야 돼서 조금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야, 키스 선수 에임이 살벌합니다, 진짜. 자, 페이지 줄어들기까지 36초. 자, 견제. 자, 맥스엘 페어. 자, 1번 팀이죠. 노네임. 일단은 마무리가 되지 않는 상황이고요. 저기 정면에 지금 8번 팀이죠. AST 윙스. 견제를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수요킴, 수용킴. 자, 1대4 엑스트라. 자, 위쪽 견제를 해주는 상황이죠. 자, 그래도 일단은 팀 큐트가 엄청나게 노련하는, 이 점수표가 저희 홈페이지로 가게 되시면은 그쪽 점수표로 보시게 되면 됩니다. 자, 지빈이. 에? 자, 인규 선수 일단은 셀프. 차량 치였죠? 이 경기가 끝난 다음에 간단하게 점수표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민노트 선수 일단 1번 쪽 올라가고 있는데 4번 팀의 견제 계속해서 심해지고 있죠. 로얄워커. 자, 견제 크게 들어가고 있고요. 커피 캔디 선수들도 일단은 견제를 계속해서 당하고 있는 모습. AST 윙스. 자, 맥스의 페어 선수 그리고 커피 캔디 선수를 눕혀버렸습니다. 남은 것은 클로즈 A 선수. 아, 아니네요. 시안스 선수가 남아있네요. 자, 올드바이. 자, 로얄워커. 자, 견제. 지금 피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 어떤 접수를 말씀하시는 거죠? 아, 플레이 도넛이요? 아, 이거는 제가 올려야 되는데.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일단은 스카리 현재 제타리스 잡아내게 되었고요. 이러면은 13번 계속 무너지게 돼요. 자, 13번 팀. 자, 리즌. 자, 차량 터지게 되고요. 자, 지금 총알들이 빗발치는 게 장난이 없습니다. 자, 계속 현재. 자, 윤회이 캠퍼스 선수 일단 마무리. 자, 옥동자 선수까지 일단은 잡아내는 엑스트라 선수. 자, 캠퍼스 복수전이죠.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노네임 팀 견제. 자, 그러면서 지금 엄청 스쿼드로 살아남은 팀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MGT. 자, 위쪽 견제. 자, 6번 팀. 6번 팀 나이트. 자, 15번 호신형 테크닉 팀. 자, 키스 선수 지금 Q2 팀이죠. 저 머리. 자, 딱 한 대만. 자, 일단은 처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솔테 선수. 자, 감자 선수를 확실하게 잡아내었습니다. 방진. 자, 킬까지 연결. 와, 저기 무라 선수가 남아있습니다. 잘 살아남을지가 의문입니다. 자, 그러면서 일단 밤눈 선수 차량을 타고 일단 진입을 했는데 여기서 확실하게 빈틈을 노리게 되면서 킬까지 연결, 일단 기절을 시키게 되었죠. 자, 그러면서 지금 유기 선수까지 잡아내게 되는 커피 캔디 선수, 일단은 시안스 선수가 소생을 시킨 모습을 보여준 게 된 것 같죠. 자, 유기 선수 킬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커피 오피스 팀하고 1대1 상황이 연결이 되지 않을까. 자기장 바뀔 때마다 맵판을 잡아주시면 좋을 텐데, 그 부분 수용하겠습니다. 일단은 말씀해놓고 제가 텔레파시 쏘고, 만약 보여준다 그러면은 보여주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잠깐만요. 일단은 자, 커피 캔디 선수 같이 1대1 상황에서 침착하게 시리아 선수를 마무리를 시켜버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일단은 자기장 5페이지죠. 5페이지 1분 남은 상황. 좁히게 되고 서클 형성이 되면은 이제 6페이지가 진입이 되고 그 상황부터는 어떻게 변할지도 모르는 상황이 연출이 된다. 가 정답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자, 웰치스지. 자, 라이젠 페루시.
자, AST. 자, 노려주고 있지만 일단 마무리는 되지 않았고요. 자, 그러면서 일단 판비 선수가 1대4 엑스트라를 잡아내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15번 12대 잡아내었는데 역으로 잡히게 되면서 같이 탈락인가요? 자, 같이 탈락은 아닙니다. 자, 15번 아직까지 살아있어요. 두 명이나. 자, 그러면서 페로시 선수 13번 리전팀도 아직 살아있죠. 자, 프리. 자, 페로시. 자, 아, 여기서 덫에 걸려 모습. 확실하게 덫에 걸렸죠. 자, 그러면서 솔테 선수 일단은 진입해가지고 뒤쪽으로 노려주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은데 여기서 확실하게 정해야 됩니다. 누구를 먼저 잡아야 될지, 지금 어떤 상황인지 어느 정도는 브리핑이 돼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무턱대고 들어간다 그러면 위험할 수가 있어요. 자, 방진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운드! 여기서 처리가 되었습니다. 방진 선수를 잡아내는 상황. 일단은 기절까지 시켰습니다. 자, 방진 선수 2kill 2기절. 자, 지금 엄청나게 잘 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8번 팀이죠. AST 윙스. 지금 엄청나게 좋은 모습. 자, 이 다음 상황이 제일 중요해요. 여기서 어거지로 바깥 사람들과 조금이라도 더 경쟁을 하게 될 것인지 아니면 그냥 무시하고 자기장 안쪽으로 들어가서 안전한 플레이를 할 것인지 그 부분만 잘 지켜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방진 선수가 유메이 선수를 잡아내게 되면서 야, 여기서 로얄버커 억장 무너지죠. 자, 스카리 살짝 보이는 거 저거 딱 한 대만. 아, 일단은 잡지 않네요. 자, 나이트 지민이 위쪽에서 노려주고 있고요. 6페이지 1분 50초 남은 상황입니다. 자, ASP. 자, 웰치스. 자, 웰치스 선수도 지금 피가 별로 없어가지고 함부로 진입해보세요. 누구나 다 아는 상황. 자, 여기서 솔테 선수 여기 자기장 바깥쪽에서 마무리. 자, 올드보이 선수, 웰치스 선수가 있는데 이거는 올드보이 선수랑 웰치스 선수가 말한 플레이. 지금 노려주는 선수가 있으니까 내가 잠깐 미끼가 될 테니까 네가 잡아라. 이게 확실하게 들어간 플레이예요. 잘 잡았죠? 자, 조일 선수도 멀리서 쏘고 있습니다. 자, 하나하나 처리가 되는 상황. 자, 9팀 19 선수가 같이 남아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정우 선수 눕게 되었고 킬까지 연결. 자, 지빈이 선수 백업이었지만 좀 늦었어요. 여기서 백업이 되지 않았고요. 제로 선수 일단은 건물 안쪽. 자, 지금 5번 팀 MGT 끝까지 살아있습니다. 자, 스카리 지금 진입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AST 프리 선수가 일단은 마무리가 되면서 일단은 전력에 큰 손실이 나오게 되었는데 저기에 커피 캔디 선수가 더 잡아내려고 노력하고 있잖아요. 다가가면 안 돼요. 자, 여기서 룬룬 선수가 잡아내었습니다. 하지만 수류탄의 기절. 이러면은 AST 윙 좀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근데 스카리를 견제해준 사람 없다? 그러면 살릴 수 있다. 자, 살릴 수 있으면 어떻게 된다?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올라간다. 자, 그럼 이제 룬룬 선수 견제를 계속 해주고 있죠. 자, 자기장 바깥쪽에서 여기서 일단은 잡히게 되네요. 제로 선수의 킬. 자, 이거 어떻게 되나요? 자, 일단은 스카리 선수까지 잡히게 되고, 자, 야, 로얄 워커 올드보이! 진짜 숨도 못 쉬게 계속해서 상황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 상황, 이 다음 상황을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올드보이 쪽으로 수류탄을 던지는데, 자, 로얄 워커! 로얄 워커! 마무리! 올드보이 선수가 여기서 마무리. 펜키 선수의 수류탄은 강력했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팀 선수들이 얼마 남지 않았고요. 남은 팀은 5팀, 9명의 선수가 남아있습니다. 자, 룬룬 트위치 룬룬 지금 5번 팀 MGT 엄청나게 행복한 상황. 자, 그리고 불편한 동거, 저 동거의 끝은 어디일까요? 자, 조이 선수 시비드 선수를 잡아내게 되면서 이거 한 번 더 유리한 곳에 가져가게 됩니다. 지금 저 인크레드 뭐죠? 인벤시블? 잠깐만, RTS 선수라고 부르겠습니다. RTS 선수 함부로 진입을 못해요. 그러면서 바로 킬 냈죠. 시비드 선수 처리가 되었습니다. 자, 불편한 동거 지금 4팀이나 있습니다. 자, 멀리서 쏘는데 이거는 보인다고요. 멀리서 이게 보인다고요. 자, 잡아낼 수 있는 기회. 자, 이러면은 브리핑 완벽하게 되겠죠. 자, 룬룬 선수 노려주고 있습니다. 자, 서클 좁혀지기 ASMR이요? 아, 괜찮습니다. 이 정도는 뭐 물 한 모금 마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펜키 선수가 일단 잡아내게 됐고, 지금 물 마셨으니까 바로 괜찮아지죠. <laughs> 자, 일단은 소영킴. 자, 잠깐만요. 밑에 아직 불편한 동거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밑에 쪽! 판비! 판비 선수가 잡아내게 되었어요. 와. 자, 지금 3라운드입니다. 지금 마지막 라운드를 앞두고 있고요. 자, 지금 미라마 마지막 상황. 자, 지금 세 팀이라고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 말하자면 1대1대4. 자, 114. 자, 누가 이길지 정답 좀 알려주십시오. 114. 자, 지금 phase 7 마무리되기 6초 전 5초. 이제 좁혀지고 8phase MGT 쪽으로 서클이 형성이 되면 끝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야, 이거는 좀 많이 어렵지 않을까. 자, 이러면 이제부터 매드 무비겠죠?
아, 매드무비 브금이 없는데. 자, 펜키 선수 계속 견제. 여기서 못 나오면 저기서 고독사가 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일단 킬 점수라도 주는 거냐, 치킨 점수를 안 주는 거냐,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수영킴 일단 오른쪽에서 들어와야 되는데 이거를 계속해서 확인해줘야겠죠. 제로 선수 제일 중요한 역할이에요. 오른쪽에 오늘 1번 팀 노네임 선수가 들어오는 거를 막아줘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잘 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페이지의 마무리되기 8초 전. 자, 판비 선수도 그렇게 호락호락한 선수가 아니거든요. 룬룬 선수 이거 앞뒤 무빙 조심해야 돼요. 잘못하다가 한 대 맞고 이거는 쓰러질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8페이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마무리되기까지 1분이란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거 나오는 거! 자리 룬룬 그쪽을 계속 보고 있었어요. 위쪽 보자! 마무리! MGT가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와, MGT 확실하게 끝까지 살아남았던 게 엄청나게 주력으로 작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저희는 잠깐 쉬는 시간 가지고 마지막 에란겔로 오겠습니다.